아유, 좀 있다잉.
오!
세 번째. 아 씨발 잠깐 개똥 싸왔다 씨발.
아니 싸야지 늦었는데 그것까지 이기고 왔으면 안 되지.
이게 뭐 개소리고 니 늦으면 내가 어떤 말을 할지 예상하나 이제.
나는 안 늦어 이런 거 미안한데 나는 늦으려면 내가 볼 때 사고가 나야 돼. 그래서 조합을 생각해봤는데 뭐
되도록 소바, 제트, 오멘.
내가 킬조하면 되겠네?
네, 그렇게 되면 이제 그림이 이제 자몽큐가 또 제트하는 부분이 좀 나오고.
아 그 부분이 좀 컹스하나?
아니다, 몽큐 연막 시켜도 되겠다.
아 근데 내가 볼 때 행동 되도록 시켜야 재미를 느껴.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시켜줘야 돼.
5분 남았으니까 나 대매 이것만 할게.
아 해. 근데 9시 만약에 넘어가서 오면 그 몽큐랑 그 같은 취급할게.
9시 나가지.
데드야.
네.
네가 10분 늦어놓고 왜 이렇게 말이 많은데?
이게 왜 나한테 지랄인데 아직 아예 안 온 새끼도 있는데 돌았나?
<laughs> 아 그 이미 지나갔는데 뭐 어떡해. 무릎 뜯을 사람이 니밖에 없는데.
아가리 씨발 레이즈 네이드 넣어불라 저거.
<laughs>
아 그리고 새벽에 자꾸 DM 좀 하지 마라. 아 씨발 이 새끼 대답할 때까지 DM해 이 새끼.
외로워서 그래, 외로워서.
누구?
너!
나?
어!
왜 회포 특이야.
미안하다 미안하다.
몽키님 안녕하세요. 처음이시네 오늘.
많이 할 말 없나?
왜 안 들리지?
아, 몽키님 혹시 그 프리미어 하기 싫으세요?
아니 아니요.
왜 자꾸 아까부터 뭐 나랑 개인 1대1 DM 할 때도 아 프리미어 족같네. 갑자기 개짜증나네.
<laughs>
왜 그러시는 거예요 대체?
행돌씨 그거 개인 의견 아니요?
행달아 너의 맘 잘 알았다. 개새끼야.
<laughs>
게임을 찾았습니다.
<laughs> 니가 내거 못 봤구나.
Korean Army. 뭐야? 뭐 스트린
조합 씨발이다. <laughs>
와, 씨, 나 몰라, 씨. 엔트리 레이나야?
데드 형, 데드 형.
제트 화장실 갔어.
박았어 그냥.
알았다.
가보자.
긴급 변경이다.
얘들 박았는데?
아니 혹시 이거 나랑 둘만 상의된 거였어?
어 당연하지. <laughs>
아니 자몽교가 다른 애들한테 다 얘기한 줄 알았어. 아니 자몽교가 아니 자몽교가
아니, 몽규 하기 싫어요? 프리미어? 아니, 왜 망치려고 그래, 계속. 뭐야, 저번 주부터?
갑자기 또 극대노야. 마이크 좀 줄여놔야겠다.
아, 너 좀 줄여야겠다.
나 미리 차단하고 있을게.
<laughs>
잠깐 기다려봐라.
싸워 개 같은 놈 이러면서 이제요.
아이씨 저 개새끼 이러면서 이제.
아, 근데 화장실 갔던 거야?
응.
화이팅!
파이팅.
파이팅.
다 하나씩 잡으면 됨, 퍼져가지고.
B 맞는 것 같은데? B 셋인데?
시스템 연막 까줄게.
우리 A 나온 거 모르긴 해.
A 나왔다, A 나왔다. 아, 장전하고 있었는데, 씨.
하이드, 숏, 얘들.
오!
어,
예.
아 까비.
아니 조합 이거 많았나? 잘못 픽한 겨?
저 데드 형 꿈꿨나 지금?
<laughs>
원래 저 비조합이었는데?
원래 이거
오늘 마지막 프리미어다.
아.
우리 한 판 더 할 때 나 그냥 챔프 픽 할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바꿨어? 형 바꿨어?
바꿨어 저.
바꿨어.
바꿨어. 아,
야, 묶었어. 아니, 했어. 죽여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나 총알 없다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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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드론 몇 개, 드론 몇 개.
쇼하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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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하더.
좋은데?
야, 이거 나올 수 있는 거야, 나올 수 있는 거야.
나이스!
나이스. 지금 해야 될 것 같아. 위에 올랐어.
안 쳤어 안 쳤어.
또 따가, 또 따가, 또 따가.
야, 근데 쟤는 앉아있어.
<laughs> 야야 지린다 이거.
나이스. 그런 연막 갔어, 얘는. 쇼 잡았어, 쇼 잡았어, 쇼 잡았어.
공연망이야.
오빠땅.
둘 A 둘 B 둘. A에서 오멘 B.
쇼땅. 야 애가다 애가다.
나이스, A.
한 번 더 있어.
나이스, A, 피따기, 피따기, 피따기.
나이스.
자 레나님 그 씨발 뭐?
개웃기네, 아.
뭐요?
아 죽겠다.
오케이.
야, 피!
아씨.
수가 피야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형, 그냥 B 가라, B 가라, B 가라.
오, 쉬워.
백사다, 백사.
아, B 사이트 있어, B, 스파이크 있어. 킬제 궁 있다.
형, 수가 필이야. 수가 필.
그치?
아 씨발 몸에 살이 쪘나 이 씨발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고 저기.
아, 까비, 까비. 씨. 아, 발소리도 개 크게 내네, 그냥. 씨. 와, 궁도 안 쓴다, 이 새끼.
일단 되도록 좋다 합격. 근데 레나 이제 빼자 전맵.
아, 억울해!
아 그냥 메인으로 빠질 걸 그랬네.
나도 그래 투연망인 줄 알고 존나 싱글벙글 했었는데. 백상입니다.
또 볼게.
예, 좀 보세요. 계단 하나?
둘 왼쪽 둘 하나 더 하나 더.
아, 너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?
어서.
아 근데 야 대대이 오멘 잘하는데?
그냥 대명인데?
야, 닥쳐! 안 돼.
이 형이 오멘 진짜 잘했는데?
야, 이 새끼 오면 고장해.
야, 연막 유저만 두 명인데 왜 내가 해?
올 때?
형 잡으러 갈 것 같아. 어, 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야, 마켓.
마켓으로 질렀어 마켓으로 질렀어.
마켓, 마켓, 마켓.
마켓 하나? 플랫게.
마켓 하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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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흘린 거였어?
내가 찾아줄.
다음 어디야?
그래서 야, 딱 진짜
이야
좋은데.
딱 말할게.
김캐퍼.
진짜 딱 말할게. 나랑 삐보돈다 행돌이었나?
어 나였다.
진짜 미안하다. <laughs> 네 명이 다 뒤통수였는데 셰리프여가지고.
<laughs>
아 근데 형.
그럼 총을 샀어야지, 멍청아.
아, 씨. 마 닥치라 오버데스 병신 같은 새끼야. 어따고 씨.
<laughs> 미안하다, 미안하다.
오케이, 올라갈게.
어.
없다, 형, 피니시야.
아, 갔다.
아 이제 뭐?
<laughs> 이발 이게 왜 안 맞지?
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
보여줘, 보여줘.
보여줘.
소아필 소아필.
네가 누군지, 네가 누군지.
아, 씨발 나봐.
와, 이게 안 맞아?
오, 야, 앞에.
좋은데.
나이스, 좋은데.
왼쪽 이미 왔다 링크 쪽.
나 게이트 왜 이렇게 날래 너?
오.
와, 씨발, 타이밍 뭔데? 오,
이게 뭐야?
아니,
아, 타이밍, 씨.
뭐?
<laughs>
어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스피드 태웠다.
어? 내가 볼때 약탈자 벤자리 개쓰레기야.
아, 지금
오케이.
할당량 채웠다. 이제 내가 연막할게.
어떻게 하면 대대형을 빡치게 할 수 있을까? 어떤 조합이야?
내가 오멘을 이거 올려놓고 랜덤 픽으로 갑자기 <laughs> 하버 나오면 진짜 그때 날 것 같은데.
어? 나쁘지 않아. 아, 진짜 이거 요실금 참격 한번 해야 돼, 진짜.
근데 진짜 역 같은 거 막 브리스톤 나오면 어떡해?
<laughs>
에이, 운명이야. 알아서 해.
아, 진짜 운명이긴 해.
진짜 했어.
어?
뭐야, 제발. 어?
어?
대대형한테 뭐라 해야겠다. 왜 소바 픽하고 갔냐고.
<laughs> 이거.
그니까.
그래.
그러자.
아, 소바 나온 게 개레전드네?
아, 뭐야 이거 씨발.
아니,
아, 왜 소바 했어요?
야 이거 뭔데?
아, 소바 픽하고 왔다니까요? 아, 나 당황했네.
아 진짜 아, 미안하다.
어.
아 내가 버렸다 이거.
집중 좀 해줘.
괜찮나?
그냥
소바다.
멘세 멘세 멘세
야, 무서운 피야.
멘세 멘세 멘세.
연막 깔았어, 연막 깔았어, 연막 깔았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둘, 라스트 둘.
라스트 메이.
갈게.
야 마이너스 0.
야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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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!
러시겠죠? 야, 러시.
러시아?
터진다, 이거?
네, 케이오 개피, 케이오 개피.
아나 15 55 55 55.
스파이크가 여기 있는데?
나이스!
와, 나이스.
저기 섰지롱.
아, 뭐, 갓데드 이 새끼 3kill이었노.
<laughs>
니 올라간다. 딱 기다려라.
<laughs> 개새끼야, 니한테는 안 진다 이 개새끼야.
<laughs> 딱 기다려라.
일단 니 드랍 안 한다 이제.
야, 돈 관리는 우리 감정 섞지 말자.
뭔 감정을 섞어 또라이가.
그럼 못 들고 있을 텐데.
아 뭐해 씨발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오, 아니, 소리가 안 들려?
소리가 안 나.
아 버그네 버그네.
왜 안 들리냐? 아.
아니 나 씨발 뭐 하나 했네 씨.
헤븐 조심.
또 저기 구멍으로 간다.
어.
야, 오늘 아닌 것 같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늘 아닌 것 같다, 진짜로. 근데 킬조이 바뀌.
야, 근데 김교포 진짜 미친 새끼다, 이거.
한 장면도 빠짐없이 다 봐버렸다. 아, 나 의지 상실 지금 다 해버릴 뻔.
운이 좋아.
잡았는데?
야, 마켓 묶었어. 일단.
<clears throat>
야, 아씨 너 치다운인데?
왼쪽 구석 조심.
아, 에벤 전지. 알았어, 삐하나, 삐하나.
삐하나, 삐하나, 소바, 소바. 있다, 있다.
언더 있다, 언더 있다.
있다. 야, 왜 죽어?
한 명 남았습니다.
어!
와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안에 들어갔다, 연막 안에. 연막 아니야?
아, 지.
아 씨발 이 새끼 봐라.
아, 형 공중에다 버리네.
아,
아, 이거 저거 멀어가지고 빨리 가더라.
미드 나왔다, 미드 나왔다.
야, 아 리텔 리텔 리텔.
야, 킬조이 A다, 킬조이.
야 언더 언더 언더
킬조이.
언더 왔다, 킬조이.
오른쪽. 찍었다 찍었어.
야, 하이 미드 조심. 얘들아, 하이 미드 조심.
하나 더.
아니구나.
이 깜짝.
리콘!
와, 이거 어떻게 죽었냐?
내가 볼때 베이스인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우 씨 방금 사시.
아, 야, 왼쪽이네, 씨.
왼쪽에 했잖아, 내가.
나이스야.
어우 씨발 뭐야.
강력 대응인데, 강력 대응.
아야, 어, 사이트, 사이트, 사이트. 뚜박, 뚜박, 뚜박.
야, 난 다시 돌아와야겠다.
킬조이 있다잉.
어디야? 나이스.
킬조이 다운, 다운, 다운. 사이트 클리어, 사이트 클리어.
얘들아, CT 뛴다.
피키소바.
세타운 세타운.
오!
일단
아니 이걸
아, 갓데드 킬
아, 진짜.
에이스!
아, 이거 빼고.
머니코 킬러 계속 다 버렸어. 아, 우리 9등이네, 9등.
공동 4등.
야, 새로 고쳐마니까 뜬다. 9등. 고생했다.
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했다.
재밌었다.
고맙습니다.
GG.
수고했다.
바이루.